여러분, 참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지겹죠. 방송4법, 노란봉투법 이런 것도 이제 계속해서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를 하고 또다시 국회로 돌아가고 뭐 재표결하고 이런 과정들이 너무나 이제 지루하고 정말 지루함을 넘어서서 고루하다고 느껴지실 건데, 윤석열 대통령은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너무나 정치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고집을 부립니까? 그냥 본인 뜻대로만 하려고 해요. 아니, 고집을 부릴 게 따로 있지. 지금까지 국정을 운영하면서 야당에게 양보를 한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럴 수가 있습니까? 대통령이 오늘자 기준으로 해서 지지율이 25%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75% 국민들은 무시하고 그냥 가는 겁니까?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하든 이 말이 안 통해요. 대통령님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라도 한다 치면은 그 순간부터 이제 권력에서 멀어지게 되는 거고, 그 사람은 본인의 잘못된 점을 비판하는 언론, 뭐 노조, 시민단체 죄다 탄압을 하고 야당에서 발의한 법안들 이거는 무조건 그냥 악법이다라면서 죄다 폐기해버리고, 그걸 또 여당에서는 거수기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2024년에 16에서 18세기 중세 봉건 사회에서나 볼 수 있었던 절대 왕정을 펼치려고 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